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어, 우리는 지난 이 주 동안 어, 그리스도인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어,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과거, 현재, 미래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예수 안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 예수를 이십 대에 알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음. 내가 예수를 이십 대에 알았다 할지라도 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보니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셨고 나를 사랑하고 계셨고 또 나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랑하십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고 보니 하나님께서 나애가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부터 나를 알고 계셨고 사랑하셨고 인도하고 계셨고 도와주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내 인생의 과거의 큰 사건들, 이런 큰 사건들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사실은 나를 지켜주고 계셨고 나를 인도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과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이런 그 하나님이 과거에서 오늘까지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어떻습니까? 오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우리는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고민하고 또 낙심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걱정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헌금을 잘 내고 교회 봉사 잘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나를 안 도와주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이 깊이 느껴지고 새로워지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신앙이 별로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도와주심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내 삶은 힘들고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안 도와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에 십구 절에 보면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로다. 여러분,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나는 게 마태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임마누엘 되셨다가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미래. 우리의 과거는 에벤에셀이요, 우리의 현재는 임마누엘이요, 우리의 미래는 여러분, 저는 여호와 이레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미래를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한계시록 칠 장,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도미티안 황제 때 에이디 한 구십 년부터요, 도미티안 황제, 황제 숭배, 그때는 이제 황제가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제도 믿고 다른 신도 믿어야 된다. 왜 자기가 원래 믿는 신도 믿지만 황제도 믿어야 된다. 그래서 황제는 주님이다 라는 이러한 고백을 하게 했습니다. 황제는 주님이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아니요, 우리 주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황제는 우리의 주님이 아닙니다 라고 황제 숭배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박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로마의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에 몰아넣고 사자에게 물어뜯겨 죽게 하고, 그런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계시록을 쓰게 하십니다. 그들의 미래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미래가 그 당시 박해를 받고 있던 그리스도인들 위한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미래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미래는 어떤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있었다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세계 모든 족속, 방언, 나라, 여러분 백성, 여기에서 모인 사람들이 있었다. 여러분 구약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무도 셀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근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흰옷을 입고 있더라. 여러분, 흰옷은 구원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상징입니다. 이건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만 입는 옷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잔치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예복을 입고 있지 않다고 해서 쫓아냅니다. 여러분, 예복은 그 당시에 결혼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어, 이 예복을 보냅니다. 이 옷을 입고 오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흰 옷을 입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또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종려 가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외친 것을 기억하십니까? 호산나 외칠 때 여러분, 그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고 예수님 오신 것을 환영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를 상징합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여러분, 이것은 마침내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단의 권세가 강하고 아무리 도미티안 황제의 그러한 박해가 강하다 할지라도 결국은 뭐 했다라는 것입니까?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바로 이 내용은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구원받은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미티안 황제의 박해를 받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승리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찬양을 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렇게 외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런 천상에서의 예배입니다. 승리의 예배입니다. 감격과 정말 은혜에 가득 찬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구원이 다 이루어진 상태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완성되지 않은 구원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죄를 짓기도 하고 여전히 우리는 시험에 들기도 하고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와중에서도 예수를 믿고 예수를 의지하고 따라갑니다. 이게 구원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천상에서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입니다. 구원의 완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그 모습입니다. 거기에는 아픔도 없었습니다. 거기에는 다툼도 없었습니다. 거기에는 전쟁도 없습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그 어떠한 나쁜 것도 없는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여러분 어떨까요? 우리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병으로 인해서 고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전쟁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로 인하여 여러분 고통받지 않고 죄를 짓지도 않을 것입니다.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어떠한 것일까요? 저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을 잘 살고 내일을 잘 살고 일 년을 잘 살고 오 년을 잘 살고 십 년을 잘 살고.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여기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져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의 미래는 그렇지 않습니다. 미래를 딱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십니다. 그리고 이 미래가 이루어지는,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의 미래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점쟁이에게 찾아가서 미래를 묻습니다. 대학에 합격할까요? 이런 사업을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될까요? 미래를 모르니까 미래를 물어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미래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식들을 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늘의 별을 보라, 땅의 모래알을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을 것이다. 그때 아브라함이 나이 칠십오 세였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자식을 줄, 주려나 보다. 아니요, 나이 백 세 될 때까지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미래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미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형들의 질투를 이용해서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가게 하시고, 또 보디발의 아내의 그러한 성적 타락을 통해서 요셉을 감옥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몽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꿈을 이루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미래를 정해놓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어떨까요? 여러분이 저에게 와서 묻는다면, 목사님, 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예, 여러분의 미래는 천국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게 말고 내가 이 집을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정말 우리 자녀들이 뭐 어느 대학에 갈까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사실 썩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다 과정입니다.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여러분, 과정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결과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 미래를 정해 놓으시고 우리를 그 미래를, 우리가 한국에 있던 호주에 있던 미국에 있던 다른 여러분 어떤 나라에 있던 하나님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한국을 거쳐서 천국을 가든, 여러분 영국을 거쳐서 천국을 가든 천국 가는 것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어떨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 칠 장에 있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미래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일로 혼돈하고 미래가, 우리의 가까운 미래가 어수선하고 정말 전쟁이 일어나서 어떻게 되고, 여러분 그럴지라도 우리의 결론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미래를 여러분 바라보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천상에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저의 미래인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어, 저희들이 이 분명한 미래를 아멘 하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말씀 의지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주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으로 아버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정말 주님 손을 붙잡고 하나님 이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손에 손을 잡고 아버지 이 미래를 향하여 주님과 나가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놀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또 십일월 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 단기 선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에 대한 그런 열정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교회 가운데 어려운 성도들을 주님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형통한 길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로고스 신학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틴 사이의 전쟁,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네팔의 지진, 아버지 하나님 많은 전쟁과 지진과 가뭄과 또 산불과 아버지 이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어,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여러분 위해서 어, 저와 우리 조 목사님, 특별히 어, 제가 어, 다음 주 화요일부터 한국 방문하는데 어, 우리 조 목사님 저 대신해서 많은 수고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 제가 없는 동안 교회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어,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일월 삼십일부터 시작되는 단기 선교 가운데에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도록 여러분 단기 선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필요한 재정들이 하나님 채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소그룹들을 하나님께서 또 잘 운영할 수 있도록 소그룹 리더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나갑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들고 나가는 저희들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종이 또 한국을 방문하는데 모든 방문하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우리 조 목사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종이 없는 동안 아버지 주일학교부터 학생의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단기 선교팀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고 가는 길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